우리 18절부터 24절까지 우리 24절까지 앞에 보시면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 우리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아침도 우리 하나님의 큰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서로 얼굴 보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예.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늘 마음의 기쁨과 행복함이 있어야 됩니다. 예, 얼굴 인상 쓰지 말고, 예, 늘 주님 때문에 우리가 기쁘게 살다 보면은 내 삶이 꼭 그렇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 44장 말씀을 통해서 그 유다의 그 변호라고 하는 이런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요셉 이야기, 요셉의 형제들과 요셉이 만나고 또 아버지 야곱이 흉년이 들어가지고 애굽에 내려가 양식을 구해오라고 하고 형제들과 만나고 또 그 다음에 요셉은 자기의 친배 다른 그 베냐민을 꼭 보고 싶어가지고 그 베냐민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별별 이야기를 둘러대면서까지 그 베냐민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43장 어제 아침에까지 보면은 결국 요셉이 그 베냐민을 만나게 되죠. 그래서 베냐민을 만나는데 29절에 보면은 베냐민을 보고 너무너무 기뻤고 43장 34절에 보면은 베냐민에게는 그 다른 사람에 대해서 선물을 5배나 더 줬다. 그리고 30절에 보면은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에 들어갔다. 너무 감격해가지고 막 눈물이 나서 견딜 수 없어서 요셉이 방에 들어가서 실컷 울고 나왔다. 눈이 아마 퉁퉁 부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너무 감격적인 말씀들이 어제 아침까지 연속이 됐고, 이제 오늘 아침에는 보면은 이제 다시 이 사람들이 양식을 구해가지고 이제 돌아가야 되죠. 아버지 야곱에 있는 데로. 이제 돌아가는데 요셉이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마음껏 자기 청지기를 시켜가지고 저 돌아가는 저분들에게 마음껏 양식을 가져갈 만큼 마음껏 가져가게 하고, 그 대신 그 자루에다가 은잔을 넣고, 베냐민 자루에는 요셉이 가장 아껴 쓰던 은잔을 거기에다 집어넣어라. 그리고 네가 쭉 따라가다가 가서 이야기를 그대로 해라. 그래서 너 왜 너희들이 여기 와서 도적질 해가지고 하느냐 이렇게 덮어 씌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1절 보면은 요셉이 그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이르되 양식을 각자 자루에 운반할 수 있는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고 또 내 잔 곧 은잔을 그 청년의 자루 아귀에 놓고 그 양식값 돈도 함께 넣어라. 그러니까 자기 형제인 베냐민에게는 요셉이 아껴 쓰던 은잔을 거기에다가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6절에 가서 보면은 청지기가 그들에게 따라가서 그대로 하니라. 그래서 이제 가는데 막 쫓아가가지고 너희들 지금 자루 속에 왜 돈을 훔쳐가느냐. 그랬더니 깜짝 놀라가지고 이 형제들이 우리 그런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풀어보라고. 너희들이 지금 우리 걸 막 훔쳐갔다. 그랬더니 자루를 풀어보니까 자루 속에 돈도 그대로 들어있죠. 베냐민 자루에 보니까 은잔이 딱 요셉이 제일 아끼는 은잔이 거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 어떻게 할 거냐고. 그러니까 형제들이 막 깜짝 놀라가지고 이런 급박한 상황 속에서 그들은 서로 눈치만 볼 뿐 누구 하나 선뜻 나서가지고 자기들의 처지와 어려움을 변호하는 자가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그런데 유다라고 하는 형제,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유다 이야기했는데 유다만이 모든 희생에 각오를 하고 담대하게 베냐민을 변호하고 나서는 거예요.
유다의 변호를 통해 가지고 유다가 왜 예수님의 혈통을 이은 자로 족보에 오른 사람이 되었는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 아침에 좀 살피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미 우리가 앞장 43장 3절과 43장 8절에 보면은 이 유다가 아버지를 계속 야곱 아버지를 설득시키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구속사의 연결 장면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그 줄기로 유다 지파를 선택한 거예요. 유다가 야곱을 계속 설득을 해요. 그래서 오늘 본장에 와서도 유다가 앞장서는 거예요. 유다가 앞장서 가지고 유다가 변호하는 이 장면이 오늘 본장의 중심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유다는 어떤 사람인가? 유다는 아버지의 슬픔을 먼저 생각했다고 하는 겁니다. 유다는 베냐민이 돌아가지 못할 경우에 이제 베냐민을 꽉 잡아놨으니까 못할 경우에 자기 아버지에게 미칠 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야기를 하면서 요셉의 자비를 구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베냐민을 데려가지 못하면, 안 그래도 베냐민을 처음에 양식 구하러 올 때 못 데려와가지고 베냐민을 데려오라 가지고 데려왔는데 이 베냐민이 왔다가 못 돌아가면은 큰일 난다는 거예요. 유다는 아버지 야곱이 라헬의 첫째 아들 요셉을 잃어버렸고, 지금 요셉을 아직 모르거든. 요셉을 잃어버리고 실의에 빠졌고 이제 둘째 아들인 베냐민마저 잃는다고 하면 아마 이 아버지는 세상의 희망을 잃게 되고 세상을 포기하고 죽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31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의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라. 어떻게 보면 아버지가 그냥 그 둘째 아들 때문에 자살해서 죽을지도 몰라요. 지옥 가게 될지도 몰라요. 죽음이 그 앞을 가릴지도 몰라요. 아주 막 강하게 유다가 지금 요셉 앞에서 자비를 구하고 있습니다. 꼭 데려가게 해주세요. 베냐민을 데려가게 해주세요. 이는 요셉이 듣고 싶었던 고백이었습니다. 즉 요셉은 형들이 아버지에 대한 악한 감정과 또 동생 베냐민에 대한 시기심을 아직도 갖고 있을 것이라고 요셉은 은근히 개인적으로 아마 의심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요셉의 마음에는 너무 기뻤고, 아, 우리 형제들이 진심으로 우리 아버지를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런데 유다가 이렇게 아버지에 대한 효성을 보일 때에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요셉이. 뿐만 아니라 형들이 동생 베냐민에 대해서 깊은 형제애를 가지고 있는 것도 보면서 형들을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이 요셉의 마음속에 싹 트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30절 봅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라. 그리고 32절을 보면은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에게 죄짐을 지게 하게 될 것이니라. 그러면서 유다는 이 모든 것을 다 털어놓고 요셉에게 솔직한 심정으로 베냐민을 데려가게 해주세요. 유다는 슬픔을 당했을 때 먼저 아버지의 슬픔을 생각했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보다는 아버지의 슬픔을 생각했다. 부모의 슬픔을 생각했다. 이런 이유가 예수님의 혈통을 잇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항상 아버지의 뜻을 생각하고 아버지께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관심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인성을 가지시고 사셨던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졌죠. 예수님은 그래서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는 하늘의 아버지를 공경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자신도 몸소 어머니를 공경하는 모범을 누가복음 2장에 보면 보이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속사를 연결시키기 위하여 유다 지파를 통하여 아버지의 슬픔을 먼저 깨닫게 하는 부모의 공경에 대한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먼저 보여주시고 계신다. 그리고 유다는 두 번째로는 겸손해서 18절과 19절에 보면 유다는 애굽 총리인 요셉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18절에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이는 마치 아브라함이 소돔성에 있던 조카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사용했던 표현을 연상하게 합니다. 창세기 18장 30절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옵소서 말씀하게 하옵소서. 마치 하나님을 대하는 것처럼 주님을 대하는 것처럼 주여 하고 자기 자신을 딱 낮추고 그대로 엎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을 향해서는 종이라는 표현을 서슴지 않고 쓰고 나는 종입니다. 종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 자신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났던 번민과 후회 등을 진실하게 요셉 앞에서 그대로 주여 하면서 다 털어놓은 거예요. 요만한 것까지 숨기지 않고 그대로 솔직하게 내려놓았다는 거죠. 사실에 바탕을 둔 진실이기 때문에 요셉의 마음에 감동을 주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지혜로웠습니다. 베냐민에게 언도된 죄목에 대해서는 현명하게 침묵하고 요셉의 동정만을 구하고 호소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베냐민의 결백을 주장했다고 하면은 요셉의 언도에 손상을 입힐 것이고 베냐민의 죄를 인정하게 된다고 하면은 베냐민의 정직함에 손상을 입힐 거기 때문에 그는 겸손히 요셉의 동정을 그대로 구했다는 거예요. 그 상황을 요셉이 판단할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솔직함과 지혜를 그대로 내려놨다는 거죠. 예수님도 항상 겸손하고 지혜로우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쓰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 위해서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솔직하고 그대로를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계속 몰고 가시는 거예요. 계속 한쪽 길로, 계속 가는 길로, 곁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은 계속 몰아주신다는 거예요. 양떼를 이끌어 주시듯이. 부모님께 효도하고 충성하고 부모님의 그 심정을 이해하고 그리고 지혜롭고 겸손했던 이 유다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모습을 그대로 닮아서 보여주는 그 구속사의 바로 줄기가 그대로 내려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리고 중요한 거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그는 중재자일 뿐만 아니라 중보자였다고 하는 겁니다. 유다는 요셉에게 탄원할 때에 뭐라 그럽니까? 그 진실성을 증명하기 위해 가지고 베냐민 대신 요셉의 종이 되겠다고 요청을 하는 거예요. 내가 대신, 베냐민 대신 내가 종이 될 테니까 나를 붙잡아 두고 베냐민을 갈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 이는 이전에 형들에게서 볼 수 없었던 자기 희생의 사랑입니다. 자기를 팔아버렸을 때 형은 얼마나 형들이 시기를 하고 질투를 했습니까? 그때의 형들하고 지금은 완전히 달라진 그 모습을 보았다는 거죠.
자기의 희생적인 사랑. 저 사람이 잘 되고 내가 희생해서라도 저 사람을 구원하고 내가 죽음을 통해서라도 저 사람이 살아나기를 원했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거죠. 내가 종이 되겠습니다. 내가 붙잡히겠습니다. 이것이 예수 정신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주님을 향한 우리의 진실된 신앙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는 중재자일 뿐만 아니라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의 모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후에 역사가 나누어질 때 이스라엘 역사가 북쪽 이스라엘하고 남쪽 유다로 나누어지잖아요. 이 나누어질 때에 열 지파는 다 유다 지파를 떠나가지고 북왕국 이스라엘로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되지만 유독 이 베냐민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유다 지파를 떠나지 않게 돼서 남쪽 유다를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다 이쪽으로 가지만은 이 유다 지파를 떠나지 않는 것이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래서 남쪽 유다가 됩니다. 남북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의 혈통을 통해 가지고 오시는 것이 당연했다는 거죠. 유다 지파의 혈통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은 결론적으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유다의 효성, 유다의 겸손, 유다의 희생과 사랑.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속사의 모든 줄을 잡는 것은 바로 우리가 유다 지파가 잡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우리의 모든 모습을 내려놓는 거라는 거예요. 솔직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어려움 속에 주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그대로 말씀 붙들고 따라가다가 보면은 결국 우리는 끝까지 가게 되면 거기에 막 그냥 주렁주렁 열매가 달리는 것처럼 다 나도 모르게 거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여러분 쉽지가 않습니다. 교회 안에 설교 들을 때, 예배 드릴 때는 뭔가나 다 막 이루어질 것 같은데 밖에만 나가면 벌써 우리가 달라지는 것이 우리 간사한 인생이잖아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분명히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 거기에 우리가 올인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가 마지막에 그냥 딱 정신을 차린 거죠. 그래서 유다 지파가 우뚝 서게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노이 마르크라고 하는 분이 많은 역경과 고통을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승리한 사람이 되는데, 이분이 쓴 대부분의 찬송가를 보면은 너무 역경 속에 어려움 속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인도가 너무너무 많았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나는 감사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 이런 찬송시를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의 찬송가에 보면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간 신앙의 고백의 하루는 이분이 강도에게 길을 가다가 모든 것 다 몽땅 다 뺏긴 거예요. 강도에게. 그래 나중에 실신 상태까지 갔대요. 있는 거 다 뺏기고 실신 상태에 됐대. 그래서 야, 내가 왜 이렇게 되는가. 그래서 정신을 차리고 야, 내가 정말 죽을 뻔했구나. 죽을 뻔했구나. 그러면서 갑자기 하나님 앞에 감사함이 넘치던 거예요. 그래서 위로의 노래라고 하는 이런 제목을 붙여가지고 찬송시를 쓴 것이 오늘 우리 아침에 불렀던 341장 찬송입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죽음을 실신 상태에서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야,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어려움 속에서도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감사해야 된다는 거죠. 너 설레는 마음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 주신 주님의 뜻과 사랑에 만족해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의 소원 다 이루어 주실 것이다. 이 찬송가 가사가 나중에는 특별히 독일 시문학사에서 걸작으로 뽑힌 최고의 문학, 시문학에서 최고 이 작품으로 당선된 작품이 되게 된 거예요. 독일에서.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다하여 힘쓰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택한 자 백성을 구속사적으로 하나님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붙들렸기 때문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곁길로 가다가도 하나님은 안 돼 그러고 우리를 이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줄기에 하나님 줄을 붙잡았다고 하는 게 너무 귀한 거죠. 그래서 중요한 단어들이 기도, 약속, 하나님 의지, 믿음, 은혜, 주의 뜻, 참됨, 진실.
이것이 이 찬송가를 이루는 시문학의 최고의 걸작품으로 뽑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면서 기도의 삶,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갖는 것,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여는 것, 그리고 우리는 진실하게, 잘못되면 어때요? 하나님 앞에 또 내려놓으면 되죠. 그래서 진실하게 살으라는 거예요. 이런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늘 함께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은 끝까지 이 구속사의 역사를 이런 자들을 통해 가지고 쭉 연결해. 우리가 구약부터 신약까지 쭉 내려가면 이 줄기가 그냥 쫙 돼 있다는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런 믿음으로 끝까지 승리했던 요셉과 그 가문의 영광, 야곱의, 또 이제 우리가 다음 주에 시작되는 또 야곱이 이제 요셉이 너무너무 감사해가지고 자기가 내가 요셉이라는 걸 밝히고, 그 다음에 그 70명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오는 거. 하나님의 역사는 놀라운, 굶어 죽지 않게 하고 흉년 들게 했다가 다시 풍성함을 그들에게 허락해주는 그 주인공이 요셉이었고 유다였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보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영적인 파워를 가지고 이 시대를 여러분 분별해서 살아가는 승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